여기 고퀄리티의 3D asset을 받을 수 있는 마켓 사이트가 있습니다. 척 봐도요, 엄청나 보이는 스캔 데이터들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 바로 사용 가능하게 해줄 수 있는 사이트 폴리그라운드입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 사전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밑에 보시면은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손 주인공이 누군지 아신가요? 바로 진성민 님이십니다. 리얼리티 캡처를 이용한 포토스캔 시작하기 라는 책을 쓰신 분이고요. 스캔을 해서 데이터를 만들고 있는 곳이 바로 폴리그라운드입니다. 아주 믿음이 가는 분이 계셔서 신뢰도가 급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래픽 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스캔 데이터를 활용해서 씬을 구성하거나 캐릭터를 제작하는 기술입니다. 스캔된 데이터를 retopology를 해서 쓸만한 모델링으로 만드는 작업만 하는 모델러도 존재를 합니다. 사방에 카메라를 배치해서 실제 모델이나 의상 같은 물체들을 스캔해서 3D 데이터를 뽑아내는 공간이 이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폴리그라운드 역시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철저히 검수가 끝난 모델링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눌렀던 여기 이 사전 등록 하는 곳에서 이메일을 넣으신 다음에 먼저 사전 등록을 하신다면은 정식 출시 후에 이메일 주소로 포인트가 간대요. 그 포인트를 사용하셔서 원하는 스캔 데이터를 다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스캔 데이터들을 자신의 포폴에 넣거나 씬을 구성하거나 캐릭터의 손에 쥐어줘도 상관은 없지만 스캔 데이터의 출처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폴리그라운드 사이트에서 툴 가시면은 이런 에셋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작업을 하시거나 그 위에다가 dirty나 색을 좀 바꿔서 재가공해도 나쁘지 않아요. 스캔 데이터는 그렇게 사용이 되고 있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이트를 좀 둘러볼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가상 공간에서 스캔된 데이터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배경 포폴처럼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 겁니다. 메가스캔처럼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받아서. 큰 구성은 여러분들이 기획을 하고 그 안에 소품들을 배치를 하는데 전부 다 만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여러분들이 디자인한 것들은 주요 데이터들은 만들되 간간히 좀 만드는데 시간이 좀 든다, 스캔 데이터를 사용해도 상관없다는 부분에는 이렇게 배치를 하셔도 됩니다. 명시하기 싫다 이럴 때는 스캔 데이터를 그대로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그거 물고 뜯고 할 수 있잖아요. 모델링도 보고 맵도 살펴보면서 실제 데이터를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의 실력도 그만큼 올라가는 게 아닐까요? 실력은 확실히 오르지만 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창고랑 템플 두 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템플 안에 쓰였던 데이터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한국적이네요. 메가스캔에는 없는 한국적인 데이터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템플 누르면 또 템플에 썼던 데이터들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호두 리얼하네요. 밀리터리 와, 진짜 리얼합니다. 이런 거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스캔 데이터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밀리터리 뿐만이 아니라 배틀그라운드 같은 현대물, 전쟁물에서는 대부분 다 스캔을 해요. 자동차도 스캔하고 그리고 옷들, 탄피, 총들 이런 것도 다 스캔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 만들어도 되긴 하지만 거기에는 어디까지나 순수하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데이터를 스캔을 해서 게임 데이터로 asset으로 쓰는 경우가 상당히 더 많죠. 베이커리 가볼까요? 베이커리, 이건 마카롱이죠. 현재는 4가지의 씬을 볼 수가 있고 사용된 asset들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볼까요? 3D asset 카테고리 볼까요? Food 훨씬 많네요. 그리고 이쪽에 따로는 trending으로 해서 많이 다운받았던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 모범 음식점 <laughs> 종로구 간판도 스캔을 하셨네요. 오, 이런 거는 진짜 같죠? 진짜를 스캔했으니까 진짜지. 이런 빵도 있고 8개의 asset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사전 등록 버튼 누르셔서 꼭 join하시길 바랄게요. 과일들도 잔뜩 있고요. 마늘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걸 실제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참 답답합니다. 음식을 모델링 할 때 이런 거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버섯이죠. 스포츠, 패션, 탁구채. 배경 모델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겠네요. 돌 같은 거는 이렇게 하나 다운받으셔서 많이 돌려 쓰거나 그러시죠. 돌도 있고요. 한국적인 이런 탈 더보기에다가 제가 폴리그라운드 사이트 바로가기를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오셔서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10월에 폴리그라운드 사이트가 정식 오픈했을 때 많이 많이 오셔서 필요한 데이터 다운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델링을 같이 봤는데요. 여기 보이는 surface를 좀 볼게요. 이거는 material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텍스처가 5개가 들어있습니다. Fill layer 안쪽에다가 base color, height, normal, roughness, AO까지 채널을 추가를 해서 텍스처를 그 안에다가 넣으시게 되면은 텍스처를 표현을 할 수가 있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콘크리트죠. 배경 모델링에서 자주 쓰는 4K랑 8K까지 있어요. 엄청나게 확대를 해도 전혀 깨지지 않는다는 완벽한 고quality 텍스처죠. 8K 같은 경우는 보통 영화 쪽에서 있을 때 제가 많이 쓰긴 했는데 배경에다가 넣거나 캐릭터에다가 fill layer로 표현을 한다면은 사실적인 텍스처를 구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있는 텍스처에 합성할 수도 있어요. 이런 콘크리트 같은 이런 roughness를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가죽이나 fabric 이런 데다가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컬러 쪽에다 넣을 수도 있고 roughness 쪽에다 넣을 수도 있고 seamless 8K 텍스처를 구하기도 힘들어요. 폴리그라운드 유튜브가 있어요. 이 영상은 오프닝에서 보셨던 영상이죠. 구독도 눌러주시고 인스타도 팔로우 한번 해주시고 어떤 소식이 있을 때마다 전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폴리그라운드는 아트스테이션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스토어에 가시면은 이렇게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데이터가 5개가 있습니다. 다 0원으로 돼 있죠. 섭페에서 한번 열어볼게요. 모델을 넣으신 다음에 다운받은 데이터들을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텍스처를 넣으신 다음에요. 하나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fill layer 생성하셔서 normal은 normal 쪽에, roughness는 roughness 쪽에, 그리고 metallic은 여기, base color는 여기 bake를 하셔서 거기에다 ambient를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4K로 해볼게요. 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부식되는 필터 이거 하나 위에다 올려볼게요. 이런 거 랜덤으로 돌려보셔도 되고, 지금 모델링에는 mesh map이 없는데요. Normal 쪽에다가 아까 받은 normal map을 넣으셔서 그대로 bake를 하시게 되면은 mesh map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normal을 bake 하세요. 아까 받은 normal texture를 여기에다 넣으시면은, 근데 여기에서 normal을 빼주셔야 돼요. Normal 빼주시고 bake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Normal 빼시고 나머지는 bake를 하시면 됩니다. 2048로 always로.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curvature, occlusion 전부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텍스처들을. Bake가 끝났죠? 그토록 원하던 mesh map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Generator를 추가하셔서 metal edge wear로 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청동 느낌이 나게 이거 나쁘지 않네요. 컬러, roughness는 좀 빼주시고 그 다음에 height도 좀 넣어주시고 살짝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occlusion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occlusion invert 하셔서 검은색으로 스캔 데이터 위에다가 올릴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온 먼지 느낌을 하나 더 넣고 싶다면은 먼저 fill layer, 색은 빨간색으로 할게요. 네, black mask, position, generator를 넣습니다. 네, Alt로 마스크 들어가신다면은 밸런스로 볼 수가 있어요. Invert 하셔서 아래쪽이 하얗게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조절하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 add generator dirty를 추가를 합니다. 여기 blending을 multi로 바꿔주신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M 눌러서 돌아오시게 되면 지정했던 영역이 나오고요. 이거를 color height roughness 하셔서 height 좀 주시고 roughness 다 빼시고 그다음에 색은 모래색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먼지가 쌓인 느낌까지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여러분들이 조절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Contrast 레벨도 이렇게 조절하셔서 스캔 데이터에다가 이렇게 자신만의 dirty라든가 먼지, 색 조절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요. 그냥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이렇게 normal map을 넣어서 bake를 한다거나 필터를 넣어서 weathering을 넣는다거나 텍스처를 좀 추가를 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스캔 데이터를 받아서 그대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이런 게 조금 더 재밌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폴리그라운드 사이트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메가스캔을 넘어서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asset 판매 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리그라운드 사전 예약 이메일 등록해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8개 다운 받으시고 설문조사까지 하면은 asset을 5개를 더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드린다고 하니까 총 13개의 asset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포폴에 꼭 사용하지 않더라도 데이터를 살펴보면서 아까처럼 모델링 제작 그리고 텍스처 공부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아직은 정식 오픈이 되지 않아서 모델링을 다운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정식 오픈 이후에는 사전 등록한 이메일로 포인트가 간다고 하니까요. 무사히 정식 오픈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